힙팜의 크친소 키모노입니다. 당신 어떤 크리에이터신가요? Who are you?
저희는 대한민국을 대표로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고 있는 비보이 팀 진조크루라고 합니다. 멋있는 형들 보고 쫓아서 따라 했는데 좋은 사람들 만나서 같이 이렇게 오래 추다 보니까 그랜드슬램도 달성하고 세계에서 가장 우승을 많이 하는 팀이 되었습니다.
이렇게 몸을 굴리다 보니까 하게 된 춤. 이십오 년. 이십오. 공연은 자주 있고요. 뭐 대회도 나가고 춤도 가르쳐주고 촬영도 하고 또 이렇게 지금 이제 크리에이터의 좀 역할로서 이렇게 좀 참여를 하는데 좀 재미가 붙어서 지금 이렇게 좀 다니고 있어요.
그랜드슬램의 마지막 대회를 우승했을 때 멤버들이랑 그러니까 다들 안 될 거라고 했거든요. 멤버들이랑 다 같이 이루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 최근에 있는 모든 순간들이 다 좀 소중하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<laughs> 그런지 십 년 뒤에 경제활동을 뭘로 할지는 모르겠으나 춤을 계속 추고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저희 세계에서 계속 이제 승부를 하고 competition을 계속하고 뭐 이런 거에만 많이 포커싱이 맞춰 있었다고 하면 이제는 좀 미디어적이나 여러분들이랑 같이 컨택하고 나눌 수 있는 것들에 보여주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.
힙합 피스!
Peace.